서울의 입구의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중랑구부동산 발품입니다. 어, 오늘 중랑구는 정말 복받은 곳이 맞는 것 같습니다. 어, 모아타운 지정이 네 곳이나 지정이 되었는데요. 드디어 상봉동이 모아주택타운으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급하게 매물 영상부터 찍으러 나왔는데요. 부동산 사무실 근처 상봉동 소규모 재개발 정비구역 안에 있는 다세대 주택이고요. 모아타운 선정만 되게 해달라고 엄청 기도했었는데 뜻이 이루어졌네요. 감사드립니다. 해당 매물 소재지는 중랑구 상봉동이고요. 대중교통으로 상봉역은 도보로 약 삼 분 정도 거리에 있고, 망우역은 도보 오 분 거리, 경춘선 지티엑스, 케이티엑스까지 상봉역은 교통만큼은 어느 지역 못지않게 좋습니다. 편의시설로는 홈플러스, 엔터식스, 이마트, 코스트코, 씨지브이 등이 있고, 학군으로는 상봉초등학교, 상봉중학교, 신영고등학교 등이 있어서 자녀들 통학하기에도 좋습니다. 그럼 내용에 대해서 먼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지 지분은 이십삼 점 팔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칠 점 팔 평, 전용면적 사십삼 점 공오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열세 평, 발코니 확장 면적 포함하면 열일곱 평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평슬라브 지붕 구조이고 준공년 월일은 이천십사 년 일월 십육일입니다. 현재는 세입자분들이 전세로 일억 팔천만 원에 살고 계시고 방은 세 칸에 넓은 거실, 세탁실 한 개로 되어 있고요. 내부는 크게 손보실 것은 없습니다. 현재 매도인분이 임대사업자이시라 승계하는 조건이고 임대사업자 등록하시면 실거주 안 하셔도 됩니다. 어, 매매 가격은 네고 없는 삼억 육천이고요. 내부 영상은 지금 세입자분이 아무도 안 계셔서 영상 촬영은 못했고요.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